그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 그 전쟁에서 우리가 이겼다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다윗의 관심은 압살롬에게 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부분의 응답도 중요하고 많은 이 있지만 진짜 하나님이 어디에 관심을 갖고 있는가? 많은 사람들은 응답받기를 원하고요. 또 뭐 전도의 어떤 역사, 열매 이런 많은 부분들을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 그 하나님의 관심은 복음 모르는 불신자들에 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불신자 현장이 99% 황금어장이죠. 우리는 자꾸 1%만 쳐다보고 있거든요. 교회 안 그 1%입니다. 교회 바깥을 쳐다봐야 돼요. 여러분 자신만 쳐다보면 안 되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을 쳐다봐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구원받은 자에게도 있는데요. 가장 첫 관심은 복음 모르는 불신자에게 가 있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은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요. 하나님 소원이 뭐며 하나님 뜻이 뭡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 드리면서 힘을 얻는 이유가 뭐죠? 살리려고. 다른 게 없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해서 응답받는 이유가 뭡니까? 살리려고. 우리 집사님 한 분 가운데 한 30분 정도 찬양을 해야 예열이 되신 분 있잖아요. 몸 예열하는데 끝나버리면 안 되겠죠. 찬양하고 힘을 얻어서 흑암에 붙잡혀 있는 이 사람들 살리려고. 목적이 여기 아니면요, 사실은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끼리 예배하는 거, 우리끼리 찬양하는 거, 우리끼리 뭐, 그니 하나님 물을 거 아닙니까? 너 찬양해서 뭐 할 거냐? 너 예배에서 힘 얻어서 뭐 할 거냐? 너 응답받아서 뭐 할 거냐? 돈 벌어서 뭐 할 거냐? 우리 렘넌트 같은 공부 잘해서 뭐 할 거냐?
근데 딴 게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하나님 원하셔요. 그래서 불신자에게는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에요. 우리는 오직 복음하는 겁니다. 불신자 살릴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어요. 오전에 얘기했잖아요. 지금 날로 날로 지금 정신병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여러분 주변에 계속 벌어집니다. 심지어 여러분 친구 가운데 그런 일을 벌일 수도 있어요. 이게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엄청난 지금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오직 복음 아니면 절대로 안 돼요. 자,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습니까? 불신자에게 가 있다면요. 그러면 신자에게는 관심이 없겠습니까? 신자에게 가 있겠죠. 근데 신자가 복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심, 먹고 사는 거, 성공, 이 속에 자꾸 빠져 있는 모습 보면 하나님은 굉장히 마음 아파하시겠죠. 그 엄청난 흑암 권세에서 해방시켜놨더니 또 그리로 불신자처럼 돌아가고 있는, 나중심, 의식주 먹고 사는 거, 오로지 생각하는 먹는 거, 오로지 생각하는 거 뭐 성공, 자꾸 이런 쪽으로 가니까요. 이게 하나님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신자에게 필요한 건 뭐냐? 여러분에게는 이미 갈보리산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다 끝났거든요. 그 비밀을 누리는 오직 기도입니다. 복음 누리는 기도, 이게 너무 중요해요. 자, 하나님이 관심이 어디에 두겠습니까? 복음 누리는 사람들 가운데도요, 이 사람이 있어요. 정말 전도자 있습니다.
구원만 받고 가는 사람이 있고요, 구원받고 자기가 받은 복음을 다른 사람이 전달하고 가는 전도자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자신이 누구인지를 이것부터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 지구를 무엇 중심으로 움직이느냐? 복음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하나님은 지구를 무엇 중심으로 움직이느냐? 복음을 전하는 전도 중심으로 움직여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요, 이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하라고 전도자로 불렀다니까요. 증거를 한번 대보죠. 창세기 12장 1절로 3절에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아브라함을 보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세상 모든 민족이 너를 통하여 복음을 받게 하도록 하겠다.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음을 받도록 하겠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제 인생이 25년 동안은 계속 복음 모르고요, 좀 깊이 몰랐을 때 전부 나 중심, 그냥 교회 안에, 그냥 거기 프로그램 딱 거기서 멈췄다니까요. 근데 이제 복음을 알고 보니까 바깥에 이 복음 전해서 살려야 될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남은 인생은 잘하든지 못하든지 제가 능력 있겠습니까? 뭐 실력 있겠습니까? 복음 전하다가 갈 수 있도록, 복음만 전하다 갈 수 있도록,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다 갈 수 있도록. 난 단순히 구원만 받은 신자의 축복 누리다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세계복음화할 전도자로 불렀기 때문에 전도만 하다 갈 수 있도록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동안 나를 위해 기도하고 그동안 나를 위해 뭐 내가 좋아서 예배하고 헌신하고 찬양하고 모든 걸 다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불신자, 저렇게도 어려움 당하는 불신자들에게 복음 전하면서 살다가는 전도자의 삶이 되게 해달라. 저는 그렇게 결단하고 지금 언약 잡고 합니다. 예수님이 불렀을 때 뭐라고 그럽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전도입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 15절에 보니까 너희를 부른 것은 너희와 함께 있기 위함이요. 구원이죠. 또 나가 전도도 하며, 함께 있기 위함이요. 함께 있는 이유가 전도도 하며. 그 전도해보려고 하니까 불신자가 귀신에게 완전히 잡혀있단 말이에요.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을 막을 자 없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단코 없을 것이다. 제가 만나 다락방 하는 그 친구도요, 찬우가 뭐 이번 주에는 지금 뭐 해서 했는데 뭐 돌아오는 토요일에 이제 시험 끝나고 다 같이 또 가겠다 그래서 오늘 와 있었잖아요. 이 친구는 자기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왜 이걸 손목에다 일 댔는지, 그 이전까지는 필름이 끊어졌는지 생각이 안 나. 근데 대고 있는 그 장면만 생각나는 거예요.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지만요, 이 복음 전해줘서, 이 복음 전에 그 사람 전도해가지고 우리 교회로 막 자꾸, 그거 아닙니다. 현장에 우리가 교사다락방 하는 것도요, 사실 이름이 교사다락방이라고 붙였지, 현장에 이 복음을 우리가 함께 누리면서 기도하면서 그나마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그 동춘동 일대 역사는 흑암이 무너지도록, 연수구 역사는 흑암이 무너지도록 이거를 같이 원내스하고 힘을 합쳐버려야 돼요. 나가서 누구를 이렇게 만난다 안 만난다 떠나세요. 아나니아가 어디 가서 돌아다니면 캠프한 거 아닙니다. 마가다락방 역사를 다메섹에서 혼자 계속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했겠죠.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이거 놓고 계속 기도하고 있었겠죠. 시대적 전도자 바울을 거기서 뒤집어 버리다니. 나는 우리 장로님 가정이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조용히 기도하고 있는데요, 뭐 전도한다고 돌아다니는 것도 아닌데 계속 이 동춘동 일대에 이곳에 이사를 오게 한 이유, 이곳에 나를 보낸 이유, 이곳에 교사다락방이라는 명목으로 모이는 이유, 단순히 우리가 먹기 위해서 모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거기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 이룰 이 지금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가지고 지금 보냈거든요. 이 마음과 생각 담는 동춘동의 교인들 많을 겁니다. 그 마음을 담고 있는 장로님이 누가 계시겠어요? 정말 동춘동 살리겠다고 막 몸부림치는 그런 중직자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붙잡는 중직자 있다면 하나님 응답하시겠죠. 내가 네 마음만 보고도 응답하겠다. 여러분, 가장 먼저 뭘 하는 게 아닙니다. 가장 먼저는 뭐죠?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되게 하옵소서. 현장은 다 죽어가고 있는데 그 눈이 안 보입니다. 하나님, 나를 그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변에서 소리 계속 지르면서 행복이 없다고, 나는 우울해 죽겠다고, 갑자기 뭐가 들리고 보이고 뭔가가 불안이 계속 엄습해 오는데 그걸 해결할 길이 없다. 아우성치는 그 사람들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눈물이 보이게 하옵소서. 사람은 개의 형상대로 만든 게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어요. 하나님 만나야 행복이 있어요. 하나님 떠나 있기 때문에 지금 사단이 완전히 왕노릇 하잖아요.
이걸 꺾어버릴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단 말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는 1%, 교회 바깥에 99%에 버려진 현장이 있다. 렘넌트들은 여러분 다니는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대학교 그 현장이 완전 99% 황금어장인데 뭐요? 아무도 가지 않아요. 사각지대에. 아무도 관심 없어요. 지금 자기 뭐 학점 올리는데 급급하지. 옆에 지금 애가 죽겠다는데 우울하겠다는데 좀 참아라, 힘내라. 그 말 가지고는 안 된다니까요. 아, 좀 있어봐. 나 지금 기말이거든. 아, 좀 있어봐. 내가 중간고사 지금 치고 나서. 얘는 죽겠다 그러는데 지금 옆에 아이 보니까 눈빛 보니까 벌써 맛이 갔어. 벌써 행복이 없어. 뭐가 우울해. 뭔가 표시 딱 답 나오는 완전히 사각지대라. 그러니까 가만히 놔두니까 이제 썩어서 이제 곪아 터져버립니다. 재앙지대로. 계속 살인사건 납니다. 자살합니다. 뭐 이게 폭력이다 어쩌다 막 이렇게 계속 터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뭘로 불렀냐? 이 재앙지대를 완전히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축복지대로 바꿔버려라. 그래서 여기 모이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흩어지는 거 더 중요해요. 여러분의 현장을 전부 교회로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집을 전부 교회로 만들어야 돼요. 그것도 매일 예배하고 매일 말씀 보고 매일 기도할 수, 이걸로 바꿔버려야 돼요. 축복지대로 완전히 바꿔버려야 된다. 하나님의 관심은 완전히 불신자. 신자가 어마어마한 축복을 놓고도 여전히 사단의 속임수에 속아가지고요, 복음 못 누리고 있어요. 거기에 하나님 애통해야 합니다. 이 비밀 가지고 자기 혼자 계속 또 누리고만 가만히 있어요. 옆에 지금 다 죽어가는데 얘기해 줘라. 그래서 오전에 이어서 하나님의 눈물, 그것을 아는 자입니다. 저 눈물을 알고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겠죠. 그래서 세 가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목회자가 나온다면 하나님은 사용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눈물, 정말 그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아는 중직자 나온다면 하나님은 그 업을 책임지실 겁니다.
정말로 학교 현장, 여러분 있는 현장 속에 정말 황금어장인데 사각지대로 재앙지대로 변해버린 그 현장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는 렘넌트가 나온다면 없어요. 전교 1등짜리는 많습니다. 학교에서 막 10% 안에 들어가고 1% 안에 들어가고 막 더 올라가 보려고요. 그게 뭡니까 그거? 내신, 등급 그거 올려보려고 막 혈안이 돼요. 렘넌트는 하나 더 갖고 있어야 돼요. 등급이 조금 낮아도 살리는 자로 서야 돼요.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그 시간밖에 없어요. 다시 돌아가서 갈 때는 이미 뭐 어른이 되거나 졸업하고 난 이후지, 내가 있는 그 현장에 캠프 시간은 3년밖에 없다는 것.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요, 기도하면서 공부한다면 하나님 지혜를 주실 겁니다. 보세요. 14명의 사사가 일어났는데도 어렵습니다. 완전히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 다 끊어져 버려요. 엘리 제사장이 있었는데 엘리 제사장도 눈이 희미해요. 이상이 보이지 않아요. 완전히 말씀 끊어져 버린 시대예요. 얼마나 다급했으면 하나님이 유치원생을 갖다가 교회로 부교역자로 집어넣겠어요. 젖 떼자마자 사무엘을 갖다 넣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젖 뗄 정도 나이면 지금 유치원생입니다. 교회가 제대로 전도운동, 선교운동 이 시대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주의 종까지 그 아들들까지 성전에서 딴짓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사무엘이라는 유치원생을 갖다가 부교역자로 집어넣어버렸다니까요. 그러면 사무엘이 어떻게 됩니까? 관심 없는 언약궤 옆에서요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은 그 언약궤 옆에서 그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 듣는다 이거예요. 이후로 일어난 일 아시죠? 사무엘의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했대. 사무엘이 사는 동안 그렇게 많던 이스라엘의 전쟁이 그쳤다. 여러분 때문에 시대 재앙 무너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많던 전쟁이 그쳤다. 사무엘이 산 날 동안 사무엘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됐다.
이런 목회자 나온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역사하실 겁니다. 다 죽어버렸다 그랬어요. 우상숭배자들만 가득 남았어요. 우상숭배하는 말하자면 그들 제사장들, 그들만 쫙 퍼져 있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나온 겁니다. 850명 대 1. 너희들이 찾는 신 불러봐라. 아침부터 막 계속 개구리 소리를 냈죠. 막 발발발발 850명 막 발발 하고 있으니 얼마나 그 개구리 소리가 났겠어요. 그러니까 막 조롱을 합니다. 이제 엘리야가 너희 신이 잠자는가 보다 더 크게 깨워라. 어디 가셨나 보다 다시 불러라. 너희 못 듣는가 보다 막 더 크게 해라. 막 얘들이 막 더 크게 막 발발 했겠죠. 온 산에 바알 개구리 소리가 막 그러고 나섭니다. 비켜봐라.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힘도 드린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역사하셨어요. 그 제단에 주변에 또랑 파가지고 물 담궈놓은 거 그거까지 싹 다 핥아버렸어요. 완벽하게 하나님이 역사하신 광경. 저것들을 다 죽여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스라엘 갔는데요, 갈멜산 꼭대기 올라갔거든요. 그 갈멜산 올라갔는데 엘리야 기념 하나 이게 딱 동상 있잖아요. 동상 있는데 희한하게요, 칼이 이렇게 됐어요. 칼이 뭐 이렇게 이렇게 됐다든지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오다가요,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뭐 칼을 이걸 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게 히브리 대학에 다니는 목사님이 우리 가이드였는데, 아, 저거 왜 칼이 저렇게 구부러졌습니까? 그랬더니 그 선지자들 목 다 날리느라고 그거 다 구부렸다는 거예요. 말 되네. 지금처럼 막 날카로운 이게 아니라 막 그때는 뭐 이렇게 막 때려가지고 뭐 이렇게 좀 하면 이게 구부러지고 막 그랬던 시대가 그렇잖아요. 시대가. 그게 막 수백 명을 그 칼로 다 쳐 죽이느라고 칼이 휘었다네 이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나중에 가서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로뎀나무 밑에서 죽겠다고 죽기를 간절히 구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하신 말이, 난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옛날에 그 까마귀를 통해서 떡과 물 갖다 주고 힘내라. 그러니까 또 이제 기진맥진하고 또 하니까 다시 또 까마귀를 또 힘내라. 이래가지고 엘리야가 40주야를 힘을 내가지고 호렙산으로 가잖아요.
그때 하나님께 받은 미션이 뭡니까? 엘리사 찾아라. 그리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너만 있는 게 아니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 제자 찾아라. 내가 남겨놨다. 송도에, 이 연수구 인천 땅에, 세계에 전부 다 무너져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준비시켜놓은 7,000 제자는 남아있다. 복음을 위해 생명 걸자 남아있다. 그걸 찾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인물 들지 않고요, 한 인물만 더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울입니다. 사도행전 9장 1절로 15절에 바울이 부름받고 정확한 복음을 알고 난 이후에 가장 먼저 박살내버린 장소가 어디입니까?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저 현장이 어느 현장인지 아시지요? 흑암 세력에 붙잡혀서요, 우상과 종교, 그 배후의 역사는 흑암 세력부터 박살내버렸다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요, 이 지역에 우리 지금 송도와 인천 민족 이 흑암부터 박살내버려야 돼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중직자 브리스가 부부가 나왔을 때 어디로 데리고 들어갑니까? 회당으로. 회당으로 데리고 갑니다. 어디입니까? 우리 후대가 있는 학교요. 바울이 안 거죠. 하나님의 지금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그러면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엄청난 응답이 왔는데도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여러분, 응답 온 거 자랑하지 마세요. 뭐 좀 눈물 흘렸다, 그게 뭐 어쩌단 말입니까? 원래 울보들은 눈물 잘 흘려요. 저도 좀 감성적이기 때문에요, 좀만 마음 웁니다. 저 드라마보다도 울어요. 성경보다 우나 드라마보다 우나 그래요. 눈물의 질은 좀 다르겠지만 운다고 또 다 되는 것도 아닙니다. 바울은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뭔지 아십니까? 저도 계속 인도하면서 뭘 인도하냐면 사람들 감정을 건드려 막 호소를 해가지고 막 눈물 쏙 빼려고 어쨌든 회개시키려고. 그 회개가 어떤 회개냐? 내가 하나님 뜻대로 못 살았습니다. 내가 또 죄를 범했습니다. 내가 지금 부모한테 욕 안 해야 되는데 막 언제까지 그러고 있어야 됩니까? 이거 회개해야 돼요. 바로 옆에 있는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안 보인다. 그거 회개해야 돼요.